스포츠 모드! 오! 뭐야 이거? 아, 근데 진짜 너무 좋다. 난 안 돼. 안녕 여러분. 저 오늘 처음으로 저 혼자 운전해서 친구네 사무실에 가보려고 합니다. 나 무서워. 잘 할 수 있겠죠? 어, 황사가 심하긴 심한가 봐요. 우리에 비해 이렇게 먼지가 잔뜩 내려앉았네? 앞은 잘 보이겠지? 나 갈 거야 이제. 혼자서 운전하는 거 처음이야. 아, 진짜로? 어, 나 너무 무서워. 파이팅! 파이팅! 어, 어떡해. 저기 앞에 차 와. 아저씨 지나가주세요. 감사합니다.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잘하고 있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오백 미터 앞 워커힐
어, 씨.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어, 손에 땀나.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거의 다 왔어. 언니!
아, 너무 예쁘다 이거. 좀 쉬었다 딴 데 갈까?
아니?
아니야? <laughs> 안 되는 건가?
나 여기서 우리 집을 미랑 더 멀어지면은 정말 힘들어.
그래서 왼쪽.
머리가 아주 쑥대머리가 되었어요. 휴.
언니가 구운 거야?
어, 우리 언니가 요즘 베이킹에 빠져서 구워놨길래 그냥 들고 왔어. 언니가 선물로 줬어요. 아이패드 케이스. 귀엽죠? 너무 귀여워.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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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여워. 아, 의자. 그니까. 너무 익숙한 의자. 예뻐. 얘 약간 스타견의 자질이 있는데
어. 사진을 잘 찍히네.
용맹하게 생겼어. 나 이제 간다.
간다!
너무 무섭다. 이렇게?
이렇게, 어, 어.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어, 무서워.
조심해서 가. 가서 카톡해.
바이바이. 재밌어.
잠시 후 도시고속도로 입구입니다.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너 눈이 안 되겠다. 안 보인다. 좌회전 차선 들어와 버렸다. 좌회전을 해야겠네.
입니다.
아, 잘못 들어온 것 같아. Good! 집에 도착! 오늘은 앵두랑 같이 예술의 전당을 갈 건데요. 앵두를 데리러 가야 됩니다. 저 방금 비상등 사과도 한번 받았어요. 나 사과도 받았다. 앵두!
응, 어디요? 갈게.
응?
야! 타!
와, 다 컸다, 다 컸어.
<laughs> 그럼 나 어른이다.
언니를 데리려고. 와. 어, 어떻게 혼자서 이렇게 빨리 운전하고 다니지?
괜찮던데?
그래?
어.
널 너무 과소평가했나 보구나. 근데 내부가 생각보다 큰, 널찍하네.
사이즈가 초보 운전한테 너무 좋은 사이즈 같아. 아, 어.
승폭감이 익히가, 익히기 좀 쉬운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안에서 느끼는 거랑 밖이랑 비슷한 거지.
어, 맞아. 어, 어, 어. 그래서 내가 골목길 운전 어제 해봤을 때도 어, 생각보다 괜찮은데 막 그랬잖아.
음,
차가 그렇게 크지 않아서.
맞아. 나름 폼 나는데.
일 킬로미터 앞
그쵸? 쟤는 총알이야? 왜 튀어가 지 혼자서?
<laughs> 급동인가 보지.
와, 여기 옆에 뭐야? 오른쪽. 급동.
여기가 중랑천인가?
아, 급동. <laughs> 미쳤나.
<laughs> 저럴 때는 그런, 그 생각을 하면 좀 마음이 편해져. 아, 그럼 이해가 가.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응. 아유, 수고하셨어요.
처음에는 되게 순탄했는데 약간 약간 아찔한 순간이 있었지.
어. 그 도로의 눈치를.
모든 도로의 상황을 봐야 되거든. 진짜 그 이 차선만 보면 안 되는 거 사실. 감이 앞으로 생기겠지.
나는 운전을 할 테니 너는 커피를 내려라.
커피는 나만 마시게 되겠군.
뭔 소리야? 나 그럴 여, <laughs> 나 그럴 여유 있거든? 재수 없어. 언니랑 꽃시장을 갑니다. 언니가 새벽 꽃시장을 한 일 년 넘게 거의 노래를 불렀던 것 같은데 차가 생겨서 아주 편하게 갈 수 있게 되었어요. 꽃인가 이게? 꽃 비스무리하게 그려진 원피스를 입었습니다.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네, 안내하세요.
응.
이 앞에 유리 올라와 있잖아.
응.
이 정통 앞에서 보면은 속도랑 차선이랑 이게 다 보인다?
아, 진짜?
응.
안 보여!
보여? 안 보여요!
아, 보지 마. 아, 씨, 너무한 거 아니야?
어때요?
응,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응.
나는 규정 속도로 가고 있거든?
응.
근데 옆에 차들은 나보다 너무 쌩쌩 달린다?
응. 천천히 가. 넌 규정 속도를 준수하면서 가.
서빙고 고가차도까지 직진입니다.
나는 안전 예민증이.
북성로입니다.
가보자. 들어가보자. 향이 너무 좋아. 난 프리지아는 좀 사고 싶어. 이제 꽃을 잔뜩 사고 왔고 아직 시간이 여덟 시 사십일 분밖에 안 됐어요. 노래는
그 운전만해 틀어줘.
어, 운전만 해? 운전만 해 좋지? 운전만 해. 나 운전만 해. 에, 에. 안전벨트 했어?
잠시 후
Good.
아.
어, 됐다. 문 열렸다.
짜잔. 프리지아를 우리 엄마가 좋아해.
음.
버터플라이 라넌큘러스도 있었는데 걔는 좀 여러 번 집에 둬서 조금 질려갖고 얘 이름이 뭐였죠?
맞아.
애니시다? 화이트 물망초. 그리고 얘는 그린 헬레보러스. 음. 등심초. 안심 아니고 등심. 이런 애들로 샀습니다. 좀 피곤하네. 난 좀 쉬어야겠어. 운전자는 좀 쉬어야겠어. 잘하고 있다? 별로 안 이쁜데? 아, 이 사람한테 꽃꽂이를 맡겨도 되는 건가 모르겠다.
아, 그럼 너가 해.
So tired. 어, 빗자루질 해야겠다. <laughs> 빗자루질.
왜 저러.
쓱싹, 쓱싹. 여기 너무 큰 쓰레기가 있잖아. 쓱싹, 쓱싹.
안
문항포. 태국식 쌀국수. 이게 진짜 맛있어.
음.
처음에는 천육백 원이었어. 완전 떡상한 거지.
맛있지?
근데 이거를 그 뭐지?
좋다.
만약에 그래서 지금 이천 원대로 떨어지면은 한 백 개만 사가지고 가지고 있을 거야. 막 언니 얼- 얼마 모았대? 나는 일곱 개, 내 동생은 샀거든. 거래를 이제 이제 세계 공, 공통으로 사용할 수- 나라를 거치지 않고서는 결제를 할 수도 있고 그렇게 돼
얘 진짜 바삭바삭하게 생겼다.
소리 대박.
있기 때문에 이게 경쟁력이 있다.
맛있지?
음!
그래서 가상화폐가 그래서 좀
오늘은 so busy day입니다. 세 시에 현대 아이오닉 파이브 행사장을 가야 되는데 또 저녁에 친구가 이번에 좋은 집으로 입주를 하게 돼서 집들이를 가게 됐어요. 집들이 선물을 챙겨봤습니다. 그래서 좀 보여드리려고요. 지금 집 꾸미는데 엄청나게 열을 쏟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incense stick이랑 incense holder를 샀어요. 이거는 최근에 제가 나그참파를 새로 향을 사봤는데 너무 좋아갖고 나그참파랑 sandalwood. 친구가 요즘 크로우 캐년에 엄청 빠져가지고 그 느낌이 나는 홀더를 샀고, 그리고 이거는 어제 언니가 꽃꽂이를 하고 남은 꽃이에요. 그냥 친구 갖다 주라고 해서 이렇게 화병째로 갖다 주려고요. 예쁘다. 이렇게 갖다 주겠습니다. 하이패스 카드. 언제 고속도로를 타게 될지 모르지만 선불 하이패스를 팔더라고요. 그래서 사놨어요. 우와.
여보세요?
야, 까지 와버렸어.
어, 왜, 왜 끝까지 갔지? 구 분 도착? 오케이, 오케이.
음.
어, thank you.
야, 니 거.
어, 어, 뭔데?
선물.
어.
동구가 주차할 때 말 걸지 마라. <laughs> 나 지금 너무 긴장되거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하는데?
좀 잘한다니까?
어, 어.
따라따라따. 오, 야. 참 애썼다.
아, 저 지금 이동한다.
그것으로 되었다. <laughs> 사랑하는 사람아, 참 애썼다. 그것으로 되었다. 힘들지 않기보단 힘들 가치가 있는 삶을 살기를. 동구가 요즘 많이 힘드니? 어, 요즘 투자에 관심이 많으신가 봐요.
요새 나 주식하고 있으니까.
진짜? <laughs> 저기요. 근데 주식을 공부를 한 줄 하셨나 봐요.
야, 야, 그야 보자.
아니 이거 한 줄 하고 끝이야? 뭐, 뭐 그다음 없어?
이거는 이거 이거 해야지.
<laughs> 풀어보세요.
오, 예쁘다. 아니, 내가 원래 인센스 홀더 살려고 했거든?
음, 꽂아가지고.
잘 쓰겠습니다.
네. 예쁘네.
잘 냄새 좋지. 점점 어두워지네.
오, 오, 우와. 야, 진짜 좋다. 왜?
뭐 어디 가는데? 어디 가?
일로 나가면 돼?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
어.
부끄럽네. <laughs> 조용하는 거 맞아?
다발 구간
망했다. 돌았다. 모르겠어요.
다시 탑승합니다.
난 여기 길을 전혀 모르겠어요. 어떡하면 좋아요. 망했어요. 더 가야 돼. 유턴 기회 놓쳤어요. 길 다시 알려주세요.
다시 탑승합니다.
<laughs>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울면 시야가 흐려지니까.
이어서 삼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빨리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옷이 화려하네요.
오늘 우리 인천 가니까 빨리 스포츠 모드를 써보고 싶구만. 다시 스포츠 모드!
다 배웠어.
오! 뭐야 이거? 와!
<laughs> 미안해. 스포츠 소리만 듣고 끝내버려.
아니 엔진 소리 왕 들었어 방금?
어, 오, 다르다.
야, 거의 총알이네 총알. 너무 좋다.
여기 무조건 차박 사파서블이야. 심지어 여기 앞에 공간도 있고.
어, 근데 진짜 너무 좋다. 갑자기 왜 사이클을 타시죠? 야, 이 바다 보면서 하체 운동하기 너무 좋다.
여섯 시 밥 먹으러 가자. 여기 좀 누워있어도 될 것 같은데.
네. 응.
어디?
아주 깔끔하고.
원래 깔끔한 데는 맛이 없어.
야, 이거 뭐야? 이거 원래 이렇게 있는 건가?
몰라, 저기 가까이 가보자. 배 구경하자.
차 있다, 차.
아, 차 실어 나르는 건가? 작년 여름 추억을 회상하며 좋구만. 어, 올려주시네. 우와, 맛있겠다.
왕커. 거의 이거 지금 나 조개랑 싸우고 있어. 내가 이겼다.
축하한다.
어, 힘이 너무 세버렸어. 조개를 아작냈어. 음, So yum.
어, 맛있겠다. 역시 쫀디기 문선생. 아, 저 다 먹으라고요? 전 진짜요?
네.
너는요?
저 안 좋아해요.
아, 뭐예요? <laughs> 음, 맛있다. 아, 너무 춥다.
푸푸! 찌찌뽀뽀, 찌찌뽀뽀.
갑니다.
역시 이제 앞바다리 할 수 있을 정도네요.
정말요? 저를 그렇게 믿으시는 건가요?
야, 곰표 되게 예쁘네.
뭐가 예쁘다고?
저기 옆에 곰표 공장인데 너 안 보일 거야?
네.
<laughs>
좌회전, 우회전 할 때 말 시키지 마세요.
네.
<laughs>
알고 안 보일 거야. <laughs>
아, 곰표 봤어.
졸라 잘 끼네. 그 감이 좋은가 봐. 차선 변경 감.
그냥 겁대가리 없다니까.
노래가 미친 듯이 졸려요.
아, 제가 좀 졸린 노래를 좋아해갖고요. 롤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이천이십 년 버전. 이 가오리 춤이 마지막밖에 없고 댄스 브레이크 부분이 있, 생겼어.
난 가을이 너무 좋은데?